시민이 만드는 공동체 미디어 대덕밸리라디오 시즌 파이브 다다익방, 모두가 하는 방송, 모두를 위한 방송으로 시작합니다. 네, 저는 대덕밸리 라디오의 이근영이고요. 오늘 작지만 분위기가 너무 좋은 카페로 여러분을 모셨습니다. 대덕연구단지 내 신성동에 위치한 서점 이도저도 주인장 태병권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네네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도저도 이름 보자마자 제가 너무 매력적이었거든요.
네네.
예, 이도저도 왜 이도저도고 대표님 어떤 분인지 잠깐.
아, 저 이도저도는 그 이도저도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 이런 뜻이고요. 한 가지라도 특출나야지만 사람 대접해주고 이런 게 좀 안타까워서 이제 남들이 보기에 좀 이도저도 아니어도 상관이 없고 그냥 당신이 하고 싶은 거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행복하게 살자 이런 의미로 이도저도라는 이름으로 짓게 됐습니다.
아, 맞습니다. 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피디님이라고 불리우시던데 대표님 어떤 분이세요? 약간 궁금해지는데.
아, 저요?
네.
저는 그러니까 이걸 할 때 별칭 같은 거 정하면 좋겠다 싶어서 뭘 할까 하다가 잘 못해도 주체적으로 살고 싶어서 인생을 제가 프로듀싱 하면서 살자 생각해서 피디라고 한번 지어봤고요.
음. 음. 아.
하고 싶은 것을 이제 하나하나 할 수 있는 만큼 해나가면서 살고 싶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와, 내 인생을 프로듀싱 하겠다. 그래서 내가 피디다. 나 피디. 어우, 너무 좋은데요? 좋아하는 공간에 좋아하시는 책과 좋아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 예쁜 공간에서 주체적으로 삶을 살고 계신데요. 그래도 요즘 같은 때 동네 서점을 오픈하겠다, 계산기를 두드려 보시기는 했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서 걱정이 되는데, 이런 거 하실 때 주변에서 나 동네 서점 할래 했을 때 주변에서 반응이 어떠셨나요?
네. 뭐 대부분 이제 반대를 당연히 했고요.
당연하죠. 네.
네네네. 요즘 시대에 책이 팔리겠냐 이렇게 우려를 많이 했는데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좀 살고 싶어서 책이 하나도 안 팔릴 수도 있다고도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나는 이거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강해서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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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그리고 일단 하기 전엔 또 모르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 에너지를 어디다 쓸 것인지 이런 거를 제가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저는 그러면 되든 안 되든 그 과정을 좀 즐기고 싶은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제 힘을 제가 하고 싶은데 쓰고 싶어서 그런 것 없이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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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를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집중하겠다.
네네.
손익을 따지는 일은 우선순위에서 밀린다. 근데 이 공간 너무 좋고 너무 좋아하시는 걸로 채우셨는데 이 공간에 또 다른 특별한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뭔가 프로그램이나 다양한 활동들이 있지 않을까요?
네, 여기서는 이제 아까 말했듯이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공간을 꾸민 건데, 그러니까 그럼 제가 좋아하는 게 뭐냐 했을 때 지금까지 살면서 변하지 않았던 것은 책하고 음악하고 운동, 그 세 가지는 제가 아무리 해도 좀 질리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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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아. 음.
그래서 서점을 하게 된 것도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한 거고, 이 서점 안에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음악도 하고 공연도 하고 독서 모임도 하고 그리고 오시는 손님들하고 캐치볼 같은 것도 하기도 하고, 네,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밖에는 이제 그때그때 제가 원하는 거를 계속 되물으면서 할 수 있는 만큼 하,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공간을 채워놓고 내가 좋아하는 걸로 손님들과 캐치볼. 여러분 캐치볼 하고 싶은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예, 이 주인장 피디님과 함께 운동도 하시고 책도 보시고 차도 드시고, 아, 이 공간에 대한 접근이 시도가 너무 좋습니다. 편안합니다. 저도 사실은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공간을 만들어 놓는 게 사실 꿈인데요. 근데 대표님처럼 이런 도전을 쉽게 누구나, 특히 요즘 젊은 친구들은 하지 못하잖아요. 왜냐면 계산기를 두드리니까.
네.
그럼에도 도전해라 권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망설이시는 분들, 하고 싶지만 하고 싶은 걸 찾지만 현실적인 이유로 못 하시는 분들에 대해 조언을 해주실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뭐 특별하게 조언을 할 만한 그런 <laughs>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음.
근데 자기 자신을 그냥 잘 파악한다면 하고 싶은 일을 하지 않을 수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왜요? 음.
계산기 자꾸 말씀하셨는데 저도 계산기를 막 되게 철저하게 두드려보고 하는 거거든요.
음.
단지 이제 그 계산기 안에 뭐 돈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제 만족감이라든지 제가 이걸 했을 때 그 느껴지는 뭐 행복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최대한 저를 파악해서 저한테 묻고 생각을 한 다음에 수치화 시켜서 숫자들을 넣어서 플러스 값이 나왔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만족감. 음. 네.
네.
아셨죠?
네. 이런 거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게 내가 이런 걸 얼마나 하고 싶은지 아니면 뭐를 내가 좋아하고 이런 것들, 저도 이걸 하지만 물려받은 게 없기 때문에 월세를 못 내고 그러면 하고 싶어도 못, 못 하겠죠.
음. 음. <laughs> 네.
근데 이제 다행히 뭐 감사하게도 그래도 월세 정도는 나오게 돼서 지금까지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행복감을 충분히 느끼려고 합니다.
음. 음.
나중에 혹시라도 조금 어려워져서 못하게 되더라도 그런 용기를 좀 갖는 거죠.
내 자신을 잘 파악하시고요. 우리가 계산하는 수치 말고 내 행복, 만족감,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그 보람, 이런 거를 계산을 두들겨 보시라는 조언 너무 좋네요. 그래도 그 약간의 어려움은 한두 번씩 있으셨을 테고 그걸 어떻게 대처하셨는지도 조금 노하우가 있으실 텐데.
네. 어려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예상했던 거하고 실제로 닥쳐왔을 때 차이가 있었을 때가 있거든요.
네.
아무리 이거를 한 권도 안 팔아도 나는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막상 손님이 안 오신다거나 뭐 잘 안 팔린다거나 그러면 저도 고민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저는 줄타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제가 원하는 것과 또 이 생계를 위해서 해야 될 것 사이에서 계속 어떤 게 최적점일까를, 그게 항상 일정하진 당연히 않는데 그거를 계속 줄을 계속 타면서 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줄타기. 음. 음. 아.
그때그때 뭐 어려운 게 있으면 제가 조금 포기를 하더라도 좀 더 다른 걸 하기도 하고, 다행히 지금까지는 큰 틀 안에서 제가 하고 싶은 걸 계속 해오고 있었던 거는 제가 그냥 감사하는 부분이에요.
아, 네. 음.
그건 이제 뭐 제가 잘나서 그렇다기보다 그냥 우연히 또 그렇게 된 건데 그걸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대표님의 그런 생각과 그런 도전이 모든 분들한테 굉장히 호감도 가고 매력으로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이 공간을 찾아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저도 책을 많이 좋아하는데요.
네.
책이 너무 좋고 너무 많은 것들이 있어요. 잠깐 저희가 미-, 먼저 들렸을 때 막 손님들한테 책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인상 깊었는데 여기 이 많은 도서 중에 최애 도서, 최애 작가 있으면 좀 저희한테 추천을 해주세요.
추천해드린 책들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시면 좀 더 제가 편하게 소개도 해드리고 뭐 과학책이라든지 뭐 문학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개해드릴 거 있고요.
음, 음.
여기 있는 하루키 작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그때 때도 이렇게 에세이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읽어보면은 그때는 몰랐는데 좀 편해서 그냥 좋고 잘 읽히고 뭔가 그랬는데 느낌이 좋았는데 문체라든지 이런 게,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저하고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하루키라는 작가의 동질감 같은 거, 자기 뭐 글 쓰고 싶은 거 그냥 뚜벅뚜벅 쓰고 단지 자기가 좋아서 썼을 뿐인데 인기가 그냥 많을 뿐이고, 성향 자체는 되게 좀 아웃사이더적인 성향이 있고, 그렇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인기는 되게 많아서 비판도 받고 그런 면들이 공감이 되고 동질감을 느껴서 옆집 아저씨 같은, 그래서 그런 아저씨가 그냥 건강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글 쓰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을 갖거든요.
아, 음, 음. 네, 맞아요. 네. 아, 음, 맞아요. 네. 네.
월든 같은 책도 되게 좋아하고요.
그 이곳이 또 너무 아늑하고 좋아서 커뮤니티 공간으로 또 활용이 돼요. 최근에 굉장히 유명한 우주 관련된 과학자분이 또 모임을 하시고 커뮤니티 활동을 하는 걸 봤는데 그 커뮤니티 공간으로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을까요?
아, 그건 이제 황정아 박사님이 와서 도서 멘토링을 해주셨거든요.
음, 네.
그거는 이제 여성과학기술인회에서 하는 학생들, 이공계를 지망하는 학생들 대상으로 도서 멘토링이 사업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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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업을 저한테 소개시켜주는 분도 황정아 박사님이신데 그게 작년이었거든요.
네.
취지도 좋고 그 학생들한테 이제 이런 과학자, 여성과학자분들을 만나는 기회도 되게 좋아서 작년에 해서 되게 좋았는데 올해 다시 연락이 와갖고 하게 됐는데, 그때 그 황정아 박사님이 공저를 한 과학자를 울린 과학책이라고 바틀비에서 나온 그 책이 선정이 돼서 그 여성과학기술인에서 연락을 주셔갖고 황정아 박사님이 흔쾌히 수락을 해주셨나 봐요.
음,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여기 와서 학생들하고 좋은 시간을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저희 과학동네에 많은 과학자분들이 책을 출판하시고 과학 대중화를 위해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 너무 하드웨어가 번쩍번쩍하고 너무 좋은 그런 곳보다 이렇게 아늑하고 우리 집 바로 옆에 있는 동네 서점에서 그 서로 간 독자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신다면 훨씬 더 그 분위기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양한 프로그램 계획하고 계신데요. 향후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저희가 참여할 수 있는?
하던 대로 제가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긴 하고요.
음.
그래서 독서 모임, 북구북구 모임이라고, 네네, 그 북구북구 모임이라고 독서 모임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음. 북구북구. 음.
그 독서 모임과 그 다음에 이 서점을 하면서 그 음악을 좋아하고 이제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했는데, 이 서점을 하면서 좀 저한테는 좀 되게 신기하고 좀 기적이라고 할, 할 만하게 노래를 만들게 됐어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그 노래들로 얼마 전에 첫 공연을 했는데 그 공연도 꾸준히 하면서 혹시라도 뭐 다른 데서 공연 뭐 불러준 데가 있으면 제 노래로 공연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고, 상황이 된다면 내년에는 좀 대전에 동네 서점이 열다섯 개 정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음.
다른 동네 서점에서 음악 공연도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 욕심쟁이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좋아하고 싶은 거는 그냥 마음껏 다 하시네요. 그 공연 제가 페북에서 잠깐 봤었는데요. 저희도 청해도 될까요?
네, 근데 제가 만든 노래라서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 네. 그, 이제 많은 이야기를 이도저도 예, 어, 서점에서 함께 했는데요. 북구북구라는 도서 커뮤니티 활동도 다양하게 하고 계시다 하니 다음에 또 뵐 기회는 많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과 아늑한 분위기에서 대표님하고 이야기를 아주 짧게 잘 나눠보긴 했는데 대표님의 공연의 가사가 또 자작곡이시던데 어떤 내용일까요?
네, 맞아요.
음.
제가 쓴 시가 있어요. 지나간 것이다라는 시가 있거든요.
음.
그 시에다가 이제 멜로디를 붙인 노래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생각하기에 좀 사람들은 어느 날, 어, 지나간 것과 같이 좀 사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지나간 것과 같이 산다. 와, 철학적이네요.
네네, 그러니까 뭐 사람도 지나가고 그 시절도 지나가고 추억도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은 뭐 짧게 저한테 머물다 가고 어떤 사람은 좀 길게 머물다 가기도 하고, 어쨌든 사람은 다 뭐 죽음으로써 가기도 하고 그냥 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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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런 시절이나 사람은 갔지만 그런 것들이 나한테 남기고 간 것들이 갔다고 해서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다 남아서 자라나기도 하고 그런 것들하고 같이 사는 것 같다라는 가사를 멜로디를 붙여봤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아, 네. 지나간 곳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다 내재되어 있는 나를 만드는 하나의 원인 요소와 에너지가 된다는 그런 내용의 가사를 가진 자작곡 지나간 것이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곡을 청해 들으면서 저희는 이제 이 시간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득한 공간과 젊은 청년의 좋아하는 것에 대한 정말 가감없는 도전에 굉장한 감동과 좋으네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이런 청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큰 박수로 지나간 것이다라는 것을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덕밸리라디오 시즌 파이브는 다다익방이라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방송이고요. 누구나를 위한 방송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편안한 소호점을 잘 운영하시는 동네 서점 이도저도에서 함께 했는데요. 좋아요, 구독이 당연한 매너인 거 아시죠? 예, 매너 지켜주시고요. 함께해서 저도 너무 좋았고요. 다시 다른 분들과 함께 또 다른 곳에서 다다익방을 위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지나가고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시간들도 지나가고 지나가고 또 지나가네.
지나간 것이다. 지나간 것이다. 서로 어울려 돌던 감정들이 이젠 힘이 빠진 채로 덕지덕지 내 몸에 지나간 것이다. 지나간 것이다. 어리석음 벗기고 저린 부분 도려내도 다시 붙고 다시 돋고 죽은 채 자라나고 지나간 것이다. 지나간 것이다. 지나간 것과 같이 사는 거다. 다시 붙고 다시 돋고 죽은 채 자라나고 이젠 힘이 빠진 채로 덕지덕지 내 몸에 지나간 것들과 지나간 것들과 지나간 것들과 지나간 것들과 음, 음.
감사합니다.
와.